혹시 지금 자금이 급하신 상황이라면 이 영상보다 아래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해주세요. 현재 시청자분들을 대상으로 정보이용료현금화 전용 상담 채널이 운영되고 있으며 빠른 입금과 수수료 인하 이벤트가 적용된 전용 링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확인하시면 실제로 사용 가능한 한도와 입금 가능 여부를 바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한도도 막혔고 대출도 이미 거절당하셨나요? 월급날은 아직 멀었고 급하게 병원비나 생활비가 필요하다면 어디서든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절실한 순간이 오죠. 그럴 때 보통은 카드론이나 대부업체를 떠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안 되는 분들이 많고 된다 해도 금리는 너무 높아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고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정보이용료현금화입니다. 정보 이용료는 휴대폰 사용자라면 통신사에서 기본적으로 부여하는 콘텐츠 결제 한도입니다. 게임 아이템, 앱, 결제, 웹툰, VOD 등 디지털 콘텐츠를 구매할 수 있는 전용 한도죠. 이 한도는 대부분 30만 원에서 최대 100만 원까지 설정되어 있고 대부분의 분들이 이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한도를 특정한 절차를 통해 디지털 콘텐츠로 결제하고 그 결제 내역을 정산해 현금으로 돌려받는 구조가 바로 정보이용료현금화입니다. 이건 대출이 아닙니다. 신용조회가 없고 소득 증빙도 요구되지 않으며 신청부터 입금까지 30분 이내로 빠르게 완료되는 방식입니다. 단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정해진 절차와 정식업체를 통해 진행해야 안전하다는 점입니다. 요즘은 인터넷에 검색만 해도 수많은 광고들이 뜹니다. 그중 상당수는 과장되거나 허위로 구성된 위험한 방식이 많기 때문에 제대로 된 구조를 알고 정확히 신청하셔야만 정말 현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보이용료현금화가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안전하게 입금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지금 자금이 급하신 상황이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정확한 절차에 따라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진행하셔야 하는 분들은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을 눌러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혹시 지금 영상 보는 중에도 지금 바로 진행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을 눌러 공식 상담 링크부터 확인해주세요. 이 링크는 시청자 전용으로 수수료 인하 혜택, 우선 입금 안내, 비대면 1대1 전담 상담이 모두 제공되는 공식 채널입니다. 신청은 정말 간단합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신용등급, 소득, 직장 유무와 상관없이 바로 신청할 수 있고 별도 서류도 필요 없이 진행이 가능해요. 상담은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진행되며 결제 후 10분에서 30분 이내 입금 완료까지 원스톱으로 진행되니까 지금처럼 급하게 자금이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하고 정확한 절차로 바로 신청해보세요. 정보이용료현금화는 총 3가지 단계를 거쳐 진행됩니다. 절차는 단순하지만 안전하게 완료되려면 정확한 경로와 구조를 따라야 합니다. 1단계 한도 확인. 정보 이용료는 대부분의 통신사 SKT, KT, LG U+에서 휴대폰 요금 청구와 함께 제공하는 콘텐츠 전용 결제 한도입니다. 이 한도는 보통 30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까지 부여되며 미사용 금액이 있다면 그 금액만큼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상담 시 본인의 통신사, 현재 상태를 알려주면 바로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2단계 콘텐츠 결제 진행. 한도 확인 후 업체에서 안내하는 콘텐츠 항목에 정보 이용료로 결제를 진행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현금화가 가능한 콘텐츠만 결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게임머니, 포인트형 상품, 특정 전용 콘텐츠 등 정해진 범위 내에서 결제되어야 하며 이 과정은 전용 결제 페이지나 앱을 통해 안내됩니다. 3단계 입금 처리. 결제 내역이 확인되면 해당 금액에 대한 정산이 이루어지고 지정한 본인 명의 계좌로 바로 입금됩니다. 입금까지는 보통 10분에서 30분 이내이며 진행 상태는 카카오톡 또는 문자로 실시간 안내됩니다. 주의사항. 여기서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 요소도 있습니다. 선입금을 요구하는 업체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앱 설치, 신분증 촬영, 계좌번호 인증을 요구하는 방식도 위험합니다. 무제한 현금화, 수수료 0% 등의 문구로 홍보하는 경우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방식은 대부분 불법 또는 사기성 구조이며 실제 입금이 되지 않거나 개인정보 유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검증된 공식 상담 링크를 통해 진행하셔야 안전하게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정보이용료현금화 절차, 생각보다 간단하죠? 지금 바로 입금이 필요하시다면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아래 고정 댓글을 눌러주세요. 지금 상담 링크를 통해 신청하시면 한도 확인, 결제, 입금까지 전 과정을 10분에서 30분 이내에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조건은 단 하나, 본인 명의의 휴대폰이 있어야 한다는 점뿐입니다. 신용점수도 직장도 소득도 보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고 정확한 구조로 안전하게 시작해보세요. 정리하자면 정보이용료현금화는 본인 명의 휴대폰에 남아있는 콘텐츠 결제 한도를 정해진 구조로 디지털 콘텐츠에 결제하고 그 결제를 기반으로 현금화하는 방식입니다. 이건 대출이 아닙니다. 신용조회가 없고 직장이나 소득증명도 필요 없고 심지어 대출 기록도 남지 않습니다. 단기 자금이 필요한 분들에게 정말 빠르고 안전한 대안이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만 중요한 건 언제나 안전한 경로를 선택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무분별한 광고나 과장된 문구에 현혹되지 말고 꼭 검증된 상담 채널을 통해 절차에 따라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 방법을 모르고 지나치면 당장 해결할 수 있는 자금 기회를 놓치는 셈입니다. 휴대폰에 있는 한도가 현금이 되는 구조. 이제는 아는 것만으로 부족합니다. 실행해야 결과가 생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현실적인 금융구조, 대출 외 자금 마련법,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대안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께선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상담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누구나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지금 바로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부터 입금까지 30분 이내에 끝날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